이십일 번 가보겠습니다. 자, one of the main purposes of having a hobby. 그러니까 one of the 복수명사 다음에 다시 또 전명구가 나오는 거고요. 얘가 is가 맞니, are가 맞니가 시험에 나오는데 우리는 one of the 복수명사고 단수가 주어 동사가 되는 거 아니냐. 여러 개 중에 하나 이러니까. To kill time에서 사, 시간 죽이는 게 이제 필요한가 보죠. The great developments in science and technology. 많은 발전이 gives us more free time to enjoy ourselves 할 시간을 많이 주더라. 큰 문제가 안 보이고요. Give가 사브이라 아이오에게 디오를 기술이 좋아지니까 골프장에 안 가도 스크린 골프장 가서 골프 치잖아요. 골프에 환장한 사람들도 아니고. But people who don't know 뭘 몰라? How to spend their weekends. 어떻게 그들의 주말을 보내야 하는지를 모르는 사람들. 예. 얘는 예, know의 목적어로 쓰인 명사절 나온 거고 큰 문제가 없어 보이네요. People are under stress. 즉 어떻게 노는 어떻게 주말을 보내는지 모르는 사람들은 스트레스 받는다. So having a hobby, 습관을 아, 취미를 가지는 것은 has become a duty, 의무다. In modern society에서. 그러나 problems raise when부터 꺽쇠가 들어간단 말이야. When people seek expensive hobbies 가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To show off their wealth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because they have a personal interest in something. 예, 뭔가를 뭔가에 개인적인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자기의 부를 자랑하기 위해서, 꺽쇠 여기서부터 시작했으니까 이 비싼 hobbies를 추구할 때 꺽쇠 꺽쇠 처음에 이 꺽쇠까지 세 개가 다시네요. 문제들이 발생한다는 건데 raise는 타동사라 이건 너무 쉬워요. Problems are raised가 맞죠. 예. 능수에 관련된 수동태, 능동태에 관련된 얘기고요. Raise가 맞다면 뒤에 뭐가 와야 된다고, 승정아? Raise는 타동사라.
Raise, raised, raised는 타동사라 무엇을 올리다. Rise, rose, risen은 자동사라 뜨다. 그래서 여기에 a를 붙인 arise, arose, arisen 같은 경우엔 역시 자동사라 발생하다. 발생 부위라고 썼는데 왜 하다를 쓰려고 그래? 다른 생각해서 이걸 어떻게 쓸까 했는데 요거 두 개는 자동사니까 당연히 수불이다. 수동태 불가라는 얘기구나. 너무 쉬워서 예. This contributes to, 그러니까 contribute가 뭐뭐에 기여하다, 원인이 되다예요. 뭐뭐에 원인 되다 또는 뭐뭐에 공헌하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어떤 결과를 낳냐면 worsening the relationship between the haves and have-nots 이렇게 되네요. Haves는 명사예요. Have nots도 명사가 돼야 되죠. 왜냐면 관사 뒤에 나왔으니까. Haves는 뜻으로나 haves는 부자들, have nots는 가난한 사람들, 뭐 이런 말이 되겠죠. 가진 사람들이냐, 가지지 못한 사람들이냐, 뭐 이런 얘기니까. 내려가 봅니다. From short stories and poetry to novels에서 짧은 글에서부터 시까지 all are forms of literature. 모두 문학의 형태이다. These are the ways in which가 맞고요. 관부 that이 맞죠? The way how는 안 되죠. 공존 불가라. 그 안에서 stories have been written down 쓰여집니다. 밑에 해석 보면은 예, although가 답으로 돼 있는데 comes in many forms, 많은 형태로 오지만 all stories have a plot, characters and theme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어, 큰 문제 형태는 아니고요.
As보다는 이게 이게 더 맞다는 얘기고 비록 뭐뭐일지라도, 어 sorry, 비록 뭐뭐일지라도 명사 명사를 참 네모가로 쓰는 게 맞고요. 얘는 절과절이 접속사 없이 연결되겠다는 얘기라 틀린 거고요. Although나 as 둘 중에 하나가 맞는데 내용상 although가 맞다는 얘기예요. 비록 뭐뭐일지라도. Although stories come in many forms, 많은 형태로 오긴 하지만 all stories have a plot, characters and theme. The plot is the events. Plot은 하나의 이벤트인데 사건들인데 as they unfold in the story에서 unfold니까 펼쳐지다예요. 예, 문법선 집중하지 말고 예, 집에 가서 사전 정리하면 되잖아요. 이거 따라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용을 이해하자고요. 문법적인 내용. The characters are the people. 어떤 사람들이냐? 예, whose가 나오면 whose가 나오면 effects the happenings, 아, 말이 안 되고요. 예, 요게 말이 될 거예요. Who are affected by, 뭐에 의해서 영향을 받은 사람들, the happening in the plot 동가로 닫는 거고요. 그러니까 구성 또는 줄거리에서 에서 이 일어나는 사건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누구라는 거야? 캐릭터들이라는 거죠. 예, 썩 좋은 문장 형, 저, 문법 형식이 아니라서 요즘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정도만 할게요. The first organized system for sending messages began in에서 예. 처음으로 조직화된 형태 시스템이 began in England, 이집트에서 비씨면 천오백 년, 지금으로 치면 삼천오백 년 전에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법이 있었다고요. 이집트가 어마어마한 나라 아니니. This system developed, 발달했는데 because the pharaohs, 예, 파라오가 needed, 아, 이 일반 동사잖아요. 일동. 일동은 부사가 수식해야죠. 니네가 나하고 마더텅 첫 시간에 하는 거 아니야? 부사는 문장에서 뭐하니? 동형부 수식, 무슨 동? 일동 그거 아니야? 자주 필요로 했어. To send message up and down the Nile River. 나일강 위아래로 메시지들을 자주 필요가 있었어요. 뭐 보낼 필요가 있었다고요. 그래서 시스템이 발달했대요. They wanted to keep their empire가 어떻게 되기를 keep 나왔네요. 그럼 목적어 나온 다음에 ing 나와야지. 얘는 오브이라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예. He kept us studying 이거 아니야? 계속 뭐 하는 거야? Running smoothly. 부드럽게 운영되어지기를 원했던 거예요.
다시 한번 쓰지만 he kept us studying, he kept us 얘가 몇 형식이냐를 구별해야죠. 얘는 이 상태니 얘는 오브이가 돼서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한 거고, 얘는 from studying 날아가니까 삼브이가 되면서 from하고 연결되는 거냐? 그럼 얘는 막다라는 뜻이 되잖아요. 얘는 현재 분사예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능동인 우리가 공부를 하는 중인 상태를 만들었다는 거고요. 얘는 동명사죠. 전치사 뒤에 왔으니까 공부하는 것을 막은 거죠. 갑니다. 그래서 keep이 오브이 keep을 지금 얘기하는 거고요. Later, the Persians, 페르시아 쪽이니까 아시아 쪽이네요. Developed a more efficient system for sending messages using men and horses. 그럼 얘는 예, 얘가 미션이고 얘가 impossible이 되는 거죠. 아, sorry sorry sorry. 여기가 미션이네요. 얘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 시스템이 사용하는 거니까 메시지가 사용하는 게 아니라. 예, 실수했지만 이렇게 써놓으면 아, 아 네가 한번 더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그렇지. 여기에 which is가 생략돼 있으니까 was가 생략돼 있으니까 message carries road carriers, 메시지를 나르는 사람이 rode along the road system. 얘도 Mission Impossible이네요. 뻗어 있는 거죠. From one end of the Persian Empire to the other. 페르시아 제국 한쪽 끝에서 또 다른 데까지 뻗어 있는.
Along these roads, 이 길을 따라서 fresh men and horses waiting at a special stations took the messages and had passed them on to next carriers 이렇게 돼 있네요. 예, 여기는 여기가 Mission Impossible이고 waiting at a special stations까지가 여기까지 주어네요. 그러니까 신선하단 말은 이제 막 하루 종일 달려서 힘든 사람이 아니라 이제 막 달리려고 하는 사람들과 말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특별한 역들에, 그러니까 나라의 중추적인 통신 수단이 되는 그런 역들이 있겠죠. 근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took the message를 가져서 and 다음에 passed 해가지고 얘가 얘하고 되는 병렬 구조고요. 예, 얘는 뭐 부사가 형용사 꾸며준다는 얘기가 맨 처음에 나온 거고요. 아, sorry, 형용사 더 일반 동사 일동이라고 썼습니다. 내려갑니다. The amount of carbon dioxide in the blood. 그러니까 carbon dioxide가 이산화탄소잖아요. dioxa oxy가 이게 그래가지고 아, 이 단어 수첩 지금 하지 말자. 좀 이따 하자. In the blood, 피 속에 있는 이산화탄소의 양은 영향을 미칩니다. Affects. 무슨 영향? A nerve center. 신경 중심부에 in the brain. 근데 그것이 which controls 뭘 통제하냐면 breathing. 숨 쉬는 거를 하는 데래요. 얘는 요렇게 요건 요렇게 해서 이 마침표가 없어요. 보니까 이거 오타지. 네, 맞아요. 여기에 요렇게 해가지고 얘는 오타. 그러니까 마침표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가 holding이 돼야 되죠. Holding your breath 이게 주어예요. 얘가 명필이 돼야 됩니다. 명사가 필요해. 그럼 for example이 날아가면 increases가 ing 때문에 단수 수일치까지 되는 거죠. 동명사 주어랑.
숨을 잠깐 참는 것은 증가시킵니다. The amount of carbon dioxide in your blood에 숨 참으면 이산화탄소 네 피에 늘어나니까 숨 참으면 안 되겠네. The extra carbon dioxide causes the nerve center를 야기합니다. 뭐하게? Causes가 오투라 the nerve center 목적어 to send가 오씨가 되고요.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잘 나왔고요. Send out message to the muscles 에다 보냅니다. 뭐 하느냐면 이 근육들은 사용되어지는 거죠. 이렇게 돼서 얘가 과거분사예요. 그래서 뒤에 무가 나오는 거라고요. which are가 생략돼 있잖아요. Mission which is impossible이니까 which are가 여기 생략됐다고 봐야죠. 이게 복수니까. 숨 쉴 때 사용되어지는 기, 이 근육들의 메시지를 보내게 됩니다. This makes you, 얘는 아직도 이게 나오나? 오, 사 목적어 D가 답이고요. to가 오면 안 되죠. 이게, 이게 고등학교 이 학년 거 맞아. 원형 나와야죠. Even if you don't want to. 이게 생각할 말은 뭐니? This makes you take a deep breath even if you don't want to take a deep breath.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가 깊은 숨을 쉬고 싶지 않다고 하더라도. 음, 이 분부터 꺽센데 미안. 이 분부터 꺽센데요. 가정법 if가 아니라 비록 뭐뭐일지라도 if라. 네가 비록 원하지 않더라도 깊은 숨을 쉬게 만들, 만든다. 그러니까 to 다음에는 take a deep breath가 생략되어 있다. 오케이, 거기까지 해서 이십사 번 마무리하겠습니다.